그 화엄경 60권 화엄경에 심불급 중생, 심불급, 마음과 부처와, 급자는 미칠 급자거든. 및 중생이 시삼무차별. 이건 80권 화엄경에는 없고 60권 화엄경에 있는 법문입니다. 심불급 중생 시삼무차별이라 이랬거든. 그러니까 마음과 부처와 중생 이 셋이 차별이 없다 이랬어요. 그런데 중생이 그 마음 있어요. 그럼 마음 있다는 거 마음 믿더라고. 그럼 본인이 중생이요 부처요? 그럼 중생이라고 그래요. 중생이라는 건 믿느냐? 믿어. 그럼 부처라고는 믿어요? 안 믿어. 그 중생이라고는 다 믿는데 부처라고는 안 믿더라고. 그것도 참 희한한 일이요. 그럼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 마음과 부처와 중생이 차별이 없다고 그랬으니까 중생이면 바로 부처거든. 마음이면 바로 부처고. 이게 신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큰 스님한테 가서 물었어요. 고려시대에 보조 스님이 계신데 그분이 유명한 그 수심결을 지었거든요. 수심결. 그 수심결에 그런 법문이 있어요. 여하시 불인있고 도대체 부처님이라고 하는 분은 어떤 분입니까? 이랬거든요. 어떤 분입니까? 그래서 내가 바로 가르쳐 줄 수는 있는데 혹시 믿지 못할까 걱정이 된다 이랬거든. 아이, 스님 말씀을 제가 왜 못 믿습니까? 확실히 믿을 테니까 가르쳐 주세요. 그러니까 여시불이라 내가 바로 부처다 이랬어요. 이렇게 나올 줄 몰란 거예요. 그게 부처님 가르침하고 조금도 다름이 없잖아요. 마음과 부처와 중생이 차별이 없다고 그랬으니까. 중생이란 말이에요. 또 마음이 있다고? 그러니까 내가 바로 부처다 이러니까. 아, 확실히 믿는다고 그랬으니 안 믿는다고 할 수도 없잖아요. 중간에 거짓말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면 여하보림이니까 그러면 나의 부처를 내가 어떻게 지켜야 되겠습니까? 이게 상근대지요. 여하보림. 이 나의 부처를 내가 어떻게 지켜야 되겠습니까? 여하보림이니까 그랬다. 또 멋진 법문이요. 일례가 제안에 공화가 난춘이라. 한 가림이 눈에 있으면 허공에서 꽃이 어지럽게 떨어지느니라. 이 조금이라도 의심이 들어서 그 탐욕심이라든지 분노심이라든지 이런 것이 생기면 그냥 또 이게 거꾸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탐욕과 분노는 이 마음 밖에 법이 있다라고 의심하는 데서 생기는 거예요. 마음 밖에 법이 없다라고 확실히 보이면 탐욕과 분노가 안 일어나. 그런데 그거를 알기는 아는 것 가지고 소용없어요. 이 정득을 해야 돼요. 그 정득을 완전히 하기 전에는 불생불멸이니 뭐 마음 밖에 법이 없느니 뭐 일체유심조니 해봤댔자 말 한마디만 요만큼 들어도 화가 막 일어나거든. 이게 미한 거예요.
이 불생불멸을 확실하게 알고 마음 밖에 법이 없다라는 것을 몸속 뼛속까지 증득했으면 화낼 일이 없고 원통할 일이 없거든. 두려울 일이 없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믿고 완전히 얻어야 된다. 믿지 못하고 얻지 못하면 자기가 늘 가지고 있는데도 소용이 없어 쓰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부처님 법을 이렇게 만났으니까 첫째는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이게 뭘 믿느냐? 산도 내 마음의 산이고 별도 내 마음의 별이고 죽음도 내 마음의 죽음이고 태어남도 내 마음의 태어남이고 남자도 내 마음의 남자고 여자도 내 마음의 여자고. 요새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거 아나? 자기가 예쁘다고 봐서 예쁜 건데 그 꿈에도 몰라요. 아, 어떻게 생겼으니까 예쁘고 무엇이 어쩌고. 그래서 내가 물어요. 야, 지금 사랑하는 그 모습이 10년만 지나가면 없어지는데 10년 뒤에 어떡할래? 그러면 10년 후에는 뭐 예쁜 걸로 사는 게 아니라 정으로 산다. 그거 마지못해서 하는 소리 같아. 어떤 사람은 아이 그러면 그땐 또 새 사람 찾으면 안 됩니까? 또 이런 소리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러거나 저러거나 다 내가 예쁘다고 봐서 예쁜 건데 자기 마음에 의해서 예쁜 건데 그건 까맣게 잃어버리는 거예요. 다 내 마음의 산이요, 내 마음의 바다요, 내 마음의 허공이요, 내 마음의 사랑인데 그건 까맣게 잊어버리고 전부 밖에 있는 걸로 아는 거, 그게 탐진치요. 그래서 마음에 의해서 나왔다라는 걸 모르는 게 그게 어리석은 거고, 그러니까 이제 좋은 걸 보면 자꾸 구하는 게 그게 탐욕이고, 구해도 구해도 안 구해지니까 그냥 분노를 일으키고 원통해서 잠을 못 이루고 그 화가 나는 게 그게 바로 탐진치, 그게 진노거든. 진노, 분노. 그게 중생이에요. 그러니까 이 탐진치에 물들어서 고생하는 중생들이 어떻게 하면 해탈하고 어떻게 하면 천도가 되겠는가. 이제 결론인데, 결론은 바로 그거예요. 신심과 천도라고 했죠. 인생이 무상함을 믿어야 돼요. 인생이 이게 오래 가는 게 아니에요. 인과가 분명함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한번 닦아놓으면 그게 끊임없는 보배요. 3일 수심은 천재보라. 3일 동안 마음 닦은 건 천년의 보배라. 이게 전부 헛소리가 아니에요. 인과가 역연하지 아니하면 3일 동안 이게 마음 닦은 게 천년 보배가 될 수가 있어요. 그게 참 얼마나 대단한 그 법문이냐. 이게 신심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걸 얻을 때까지 이게 깨달음이고 정득이거든요. 얻을 때까지 그 인생 무상하고 인과역연한 것을 조금도 흐트러뜨리지 말고 닦고 또 닦고 닦고 또 닦으면 언젠가는 덜커덕 마음의 눈이 열려가지고 환할 날이 오고 그 다음에 업장 소멸이 다 될 때까지 닦아서 아직도 전생전생에서부터 많은 어머니요 아버지요 다 일가 친척의 중생들이 그 해탈법 생사 없는 법을 보지 못하고 낮에나 밤이나 고통 속에 사니 그런 중생들을 또 제도하려고 원을 세워서 중생제도하는 게 이게 불교입니다.